현지 시각은 새벽 두 시. 아, 여기까지 와서 신라면 먹는 사람이 어딨어. 딴 거 먹어봐.
왜 없어? 딴 건 나는 별로.
뭐가 맛있을까? 이런 거 맛있어 보이는데? 베트남 왔으면 베트남 걸 먹어야지. 음. 비주얼 미쳤네. 소세지도 있네. 와, 소세지도 껍질을 까야 돼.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하나도 모르겠어. 다 베트남. 짜잔, 소시지. 먹어볼까? 근데 약간 이 그 향이, 어, 향 봐봐.
음,
냄새 맡아. 특이해.
음, 좋은데?
어, 난 좋아. 향신료.
되게 우육면 향이 나는데?
음!
맛있어?
괜찮은데? 역시 베트남 라면 맛있어. 음. 현지인한테 추천받은 라면.
괜찮은데? 아, 이거 어디서 먹어봤는데?
이게 우육면 같은 그런 느낌이야.
응. 고수 향이 되게 나는 것 같지 않아? 그치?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거였네.
고수 향이 나는 건데 같은데?
그래, 고수네. 이거 고수 들어가 있어, 여기.
응.
음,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거구나.
향이 괜찮더라고.
아, 일단 오늘 베트남 첫째 날인데 너무 흐려요. 날씨가 너무 흐리고 비도 오고 걱정이 많이 되네요. 도착. 진짜. 오, 깔끔하다. 잠깐만. 아, 여기 다 영어도 되어 있다.
음, 음,
머리를. 아, thank you. 아, 한국어도 있네. Special? 이거 먹을까? 다른 거 뭐 있나? 자기 먹고 싶은 거 없어? 아, 요거 양 적은 사람은 적은 거 먹으랬어.
음, 이건 이건 먹어.
그래서 나는 미니를 먹어야겠는데? Thank you. What is this? Milk? Coconut milk? Free. Free? 아, thank you.
뭐라고?
그냥 무료라고 하셨어. 뭐냐고 물어봤는데. 아, 물어봐야겠다. 베트남어로?
사골국물 같이 향이 나는데?
아니야.
뭐, 뭔데?
어, 나 이거 먹어봤는데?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아, 아, 잠깐만. 두유래.
그,
두유. 아, 그런 맛이었어. 맞아. 음, 그래. 나 이거 어디서 먹어봤지? 생각해봤는데, 베지밀.
응,
그 연한 베지밀 맛.
응.
이거 고수다. 아니네. 파네. 이게 고수.
그게 고수야? 아닌 것 같은데?
어, 아닌데?
여기에 고수가 지금 섞여 있어.
이건 뭐지?
글로리 아니야?
글로리? 글로리 이렇게 나와?
응?
아, 예, 오케이.
아, 잠깐만.
그러면 다 넣고. 아, 고수다 더 달라 해야 돼.
얘가 향이 엄청난데?
마, 마늘. 마늘 넣어.
나는 뭐야지?
What is this? 아, 어, 아.
Rau bỏ vào tô phở sẽ thêm phần khẩu vị thêm ngon.
기름에 기름을 넣고 추가하고 말이 아닌가. 어? <laughs> 아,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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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One more. One more. Yes, more. 어렵다.
응,
아, 잠깐만. 대충 찍어 먹어야지. 음.
응,
나무젓가락이 좀 아쉽다.
응,
젓가락 향이 너무 많이 나. 음. 아, 여기 시큼하다, 진짜.
응.
이거 좋은데? 음. 음. 넣으니까 딱이다.
뭐?
맛있어. 칼칼하니.
고추?
음. 나 맛있는데?
맛있는데?
이건 뭔지 모르겠네.
아직 호텔을 이길 건 없긴 한데
근처까지 갔어?
국물은 맛있네, 확실히.
진짜 맛있어. 응.
사실상 이제 밥 먹은 지 우리 세 시간 된 거였는데 이건 내, 내 입맛은 좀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맛있진 않아. 그냥 건강식이다 생각하고 먹는 느낌? 아, 여기 되게 크다. 크다. 현지인들 되게 많이 오는 카페인가 봐. 아, thank you. 예. 앉아서 기다리래. 했어. 근데 카페에서 free tea를 줬어. 아마 테이크 그거 기다릴 때 동안 마시라고 주시는 것 같아.
좋네.
오? 향이 특이해. 코코아 향? 먹으면 코코아 향. 마음에 안 들어. 귀여워. 근데 컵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동글동글해. 네.
이건 뭐야?
슬러시로 왔어.
귀엽다.
귀엽다. Thank you. 아, 친절하시네. 문까지 하고. Thank you. 음, 맛있군.
지금 커피가 그냥 물 타 먹어야겠다.
이건 라떼.
아니, 이게 너, 너 아메리카노.
어?
비.
Long black.
비.
Big. Four shot, please.
근데 우리 거 왜 이렇게 늦게 나왔어?
어?
나와 있던 거야?
음, 음. 천천히 만드는 것 같았어.
왜?
몰라. 아니, 보니까 하나 하고 하나 하고 하나 하고 하나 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던데? 이따 봅시다. 각자 쇼핑하고.
이어폰도 있는.
여기도 일 층은 건어물이다. 진짜 냄새 진짜 세다. 어, 한 바퀴 좀 대충 싹 크게 돌고. <laughs> 아, 물어볼까 일단?
뭘?
얼마냐고? 어, 이거 사. 이게 제일 이쁘네.
그래?
How much? How much is it?
십사만.
십사만 동이야? 환율 좀 켜봐.
이십사만 동?
어, 환율 켜봐.
칠천팔백오십 원.
어, 싸긴 하다.
이렇게 보니까 개싼데? 열 배.
근데 그거, 이건 얼마예요?
이거는 분홍색인데?
십칠만 동?
네.
이거 너무 하얗지 않아? 때 너무 많아.
이것도 하얀 거야, 원래.
언니, 이거는요?
어, 사이즈 십오만.
십, 십오만?
어, 요거 십오만.
이거 사이즈 이백칠십.
이백팔십 하죠? 오케이, 이백칠십 라.
이거 사게?
십사만 동에 산 크록스. 아주 마음에 드는구만.
달랏 가는 중.
그래도 바람이 좀 부는 것 같아.
음, 여기 좀 추운가 봐. 여기 계시는 사람들은 다 패딩 입고 다니시네.
음.
너무 추워. 동네 동사무소. <laughs> 나름 황제 별장이래.
아니, 아니 나름 그래도 방금 우리 마을 지나오면서 훨씬 멋있는 건물들을 많이 보고 왔는데.
어, 맞아. 근데 너가 동사무소로 하니까 동사무소로 보여.
<laughs> 아니 진짜 동사무소 같아.
<laughs> 안에는 우와, 완전 앤틱 그 자체다.
여기 되게 크다.
그니까 완전 내 스타일. 나 안 그래도 이거 보고 있었는데 여기다가 전골 딱 해서 이렇게 촉 열면은 얼마나 예뻐. 여기 뭐 손님 접대하고 그런 데인가 봐.
용접수.
베트남의 마지막 황제. 어, 그런가? 그런가? 와, view도 좋다. 어, 별장 맞네. 황제 별장 맞아. 밖에서 봤을 때는 진짜 별거 없어 보였는데 안에 되게 크네.
진짜 별거 없었는데 이렇게 넓을 줄은 몰랐어.
그니까 엄청 크다.
팔십사 년도?
우와, 신기하다. 여기다 물 받아서 했나 봐.
여기 나무통에다가?
그런가 봐. 어, 근데 그렇다기엔 수전이 있는데? 뭐지? <laughs> 갈래? 엄청 이쁜데? 아니, 이 사람들은 아침에 일어나서 이 view를 봤다는 거 아니야? 진짜 이쁘다. 저 분수 너무 내 스타일.
여기서 사진 찍어.
볼까? 어, 야, 여기 놀이동산인데 완전? 여기가 베트남 주석의 둘째 딸이 만든 데라고?
이걸 왜 만들었을까?
우와, 뭐야 이게? 어, 되게 좁다 여기.
가는 거야.
저 위에까지 올라가는 것 같아, 자기야. 응.
진짜 개 무서울 것 같은데? 어, 나... 오씨. 왜 이딴 걸 만들었어?
야, <laughs> 이딴 걸 만들었니?
와, 여기 계단 겁나 높아. 아니, 겁나 무서워.
와, 근데 무서워.
어, 무서워. 여기 좁기도 되게 좁아.
어, 나 무서워.
내려가자, 내려가. 뒤로 가자.
왜?
아, 진짜 crazy였어.
어.
어, 개 무서워.
저기 어떻게 올라가? 와, 여기 진짜, 와. 사이, 어떡해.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어. 와, 야, 저거 어떻게 올라가냐? 이게 막아놓은 거잖아. 야, 미친 거 아니야? 어, 이쁘네. 올라오니까 이쁘긴 하네. 다 보이네.
아, 하늘도 예쁘다.
응. 나무랑 악수하고 있네.
자연과 친해지자.
그런 건가, 진짜?
뭘 의미하는 것인가?
어, 이거 그거 아니야? 슬램덩크? <laughs> 어, 씨. 나 무서워. 아니, 여기 너무 턱이 높아.
와, 여기 진짜 좁아.
조심해.
오씨.
개 무서워. 와, 야, 잠깐만. 이거 뭐야? 장난이 아니야. 어, 내려올 수 있겠어? 와, 씨, 이게 뭐야? 어, 맞아. 옛날 노래방 느낌이다, 진짜.
몬스터 저거.
아.
어, 여, 여기 배경으로 찍으면 이쁘게 나와요.
여기서요?
이거 탐켄치 아니에요?
<laughs> 의심스러운.
삼캔,
맞아, 맞아.
<laughs>
삼캔
두 명씩.
탐켄치.
아니, 단체도 제- 단체도 잘 나오거든요.
<laughs> 집에 들어간다.
여기 다 보소 벤티멘티고.
아, 다
브라자도 벗어야지. 브라자도 벗죠.
다 벗어. <laughs> 다 벗어.
떨어진 거 아니야?
어?
방금 떨어진 거 같아.
그건 모르겠어. 그냥 추워. 개 추워. <laughs> 사람들 많은 데를 빨리 들어가야 돼. 어, 사람 짱 많아. 와, 여기가 야시장. 와우, 이게 뭐라. 겁나 정신없어.
아니, 여기 차도지?
아, 모르겠어. 왜, 왜? 앞에, 앞에 오토바이. 우와, 손오공 아님?
맞아.
그지?
이거. 응.
겜보.
자기 한 입 먹어봐.
뭔데 이게?
이게 아보카도 코코넛 아이스크림. One, one. 만동.
한 개에 이만 동이래.
아?
한 개에 이만 동.
One 만동.
One 만동.
One. 아?
한 개에 이만 동이래.
하나에 이만동이라고? 한 개 이만동이라고?
음, 뭐야?
아까 만동이라며.
마,
아까 만, 마지막에
그러니까. No! 만동. 약간 느끼하다.
응.
어때? 맛있어?
줬어.
좀 조- 조용한 데 가서 먹을까?
아, 그럴까요? 우리 정신없는 곳 말. <laughs>
스쿠터에다가 신발을
얼마야, 그럼 이만 동이면?
천, 천.
천팔백 원이래.
싸네.
백 원.
어?
천백 원.
천백 원?
그거 가지고 우리가 <laughs> 만동이라고?
<laughs> 그냥 No! 만동! <laughs> No!
근데 만동이라 했어 처음에.
맞아.
근데, 근데 얘네가 만이라 그러면 알아더.
왜냐면 아까 이랬어요. 근데 한 개에 그걸
그 내가 그거 보고 한 동에 만 원이래 해가지고 물어봤더니 한 동에
아.
만동!
만 원이라 했어.
이렇게 만동! 이러길래 만동 딱 줬더니 돈을 왜 안 주냐네.
수법인가?
그럴 수도 있어.
어, 저기 있네, 계단.
근데 저게 뭔데?
저 계단 나 혼자 산다에서 애들 앉아서 먹어.
무슨 저기가 뭐 엠지들의 뭐 핫플이다. 저기 앉아가 뭐 먹고 만나가지고 뭐 놀러 가고.
아! 산타 귀엽다. 얼마예요? 오만 동? 오? 구만 동? 아, 구만 동이면 얼마지?
한 오천 원?
오천 원? 근데 귀엽긴 하다.
맘대로?
내가 하나 살래. 어? 이거. 아, 살짝 비싸게 주고 산 것 같긴 한데 귀여워서.
어. 트리에 달으려고?
어. 원숭이.
진짜
어, 진짜 원숭이야. 안녕. 어머. 꼬치도 많이 팔고. 어, 이게 그거네. 피자. 그, 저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아니, 이거. 와, 진짜 미친다.
살아가면 기적인데.
와, 이거 뭐야? 나 미치겠다.
이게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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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나 겁나 돼, 오지 마. 어, 야, 여기 그 완전 그거다. 한국 제품인데, 다. 야, 과자가 진짜 다 빵빵해.
응.
그거여서. 망고 먹어야지. 뭐라도 먹겠다는 의지. 확실히 내가 동남아에서 먹었던 망고 중에 제일 맛있어.
이번 게?
어, 제일 맛있어. 제일.
저번엔 개쓰레기였잖아.
어, 너무 떫었어.
응.
음, 맛있네.
근데 나는 그.